바다 누나 덕분에 또 이렇게 가수가 됐지 않습니까?
그렇게 생각하세요, 진짜?
지금까지 S E S 바다 누나보다 더 나를 흔들었던 사람은 없었다.
그대와 내 인생 저 끝까지 나를 믿어주길 바래. 함께.
려욱이.
어, 나야? 어. 나는 Dreams come true.
와, 역시. 역시.
아니, 원키로 가겠습니다.
우와, 진짜로?
이게 뭐 높진 않아서 앞에는.
진짜로? 어, 뭐야?
아,
우와, 대박. 우와, 이거 가지고 있어, 얘. S E S official 팬클럽.
이때 당시에 내가 쓴 거야, 진짜 김려욱이라고.
그러니까 써져 있더라고. 참가번호 사 번 김려욱이 부릅니다. Dreams come true.
바다 누나 같이 했네.
선생님 좀 앉아주시면 돼요. 안 보여요. 저, 저 친구 안 보여요. 아, 그래요? 저 뒤에 가서 쓰시면 안 돼요. 아, 잠깐만, 뭐야.
잘한다! 잘한다! 아, 역시! 와, 좋아! 와. 잘한다! 잘한다!
S E S 팬클럽 출신 김려욱!
더 덩치가 커진 것 같아.
오!
내가 원하는 대로 자신 있는 모습 그대로 이제껏 숨겨왔던 비밀 내게 모두 말하고 싶어.
잘해, 잘해.
Baby, funny how my dreams come true. 나를 지켜줄 거야. 아껴왔던 작은 사랑도. Funny how I feel for you. 너의 곁에 그려진 꿈결 같은 나의 미래로.
헤이! 어, 역시! 어, 좋아! 어, 좋아! 좋아! 야, 좋아! 어, 좋아! 야, 야, 줄 꼬여서 넘어지겠어요. 오케이. 점수는 오!
잘했다, 잘했다.
S E S의 꿈을 모아서.
피어나는 구름 이제 피어나는 꿈들이 내가 간직해온 시절 그대에게 줄게요 나의 모든 사랑을 세상에서 오직 하나뿐인 당신을 위해서. Yeah, yeah.
눈물이 왜 흐를까요?
아, 너무 좋다. <laughs> S E S의 꿈을 모아서 난 좋았다는 거. 예. 정말 디제이를 위해서 <laughs> 들어준. 청취자도 아니야. 정말. <laughs> 디제이를 위해서, only. 정말 디제이를 위해서.
자, 걸그룹으로 갈게요.
걸그룹 데뷔 날짜가 언제죠?
네. 십일월 이십팔일입니다. 네, 우리 네, S E S의 I'm Your Girl.
아, 완전 찐 애창곡이구나. I'm your girl. S E S.
뭐 이런 거 있다.
내게 말을 못해 이미 지나간 일들 진부한 옛사랑 얘기. I love you, tell me baby. 솔직히 말을 해줘. 그렇지만 너에게 오직 나뿐인 거야.
와, 잘 부른다. 야, 진짜 잘 부른다.
Oh yeah. 저 끝까지 나를 믿어주길 바래. 함께 있어. Cause I'm your girl, homie baby. 너를 닮아가는 내 모습.
부여공주, 우리 부여공주. 해. 와와와와. 이번 주 일 위 후보 백제 공주 부여.
이트! 나야. 바다 누나 보고 있나?
이분은 그 유명한 S E S 팬클럽 출신.